이천이십육 년 현대자동차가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만약 당신이 미래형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을 동시에 갖춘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바로 현대 투싼 이천이십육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투싼은 기존의 SUV 이미지의 세단 디자인에 세련미를 더해 더욱 날렵하고 미래적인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새로운 로고가 대형 그릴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미래 도시의 빛을 연상시키는 화려한 디테일을 자랑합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라인과 블랙 high glossy 포인트가 강렬한 존재감을 주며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은 퍼포먼스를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와이드하게 뻗은 rear light bar가 인상적이며 투싼 이천이십육 전용 번호판이 특별함을 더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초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져 있으며 증강현실 에이치유디와 쓰리디 홀로그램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좌석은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운전자 감성을 자극합니다. 특히 뒷좌석은 이전 세대보다 넓어진 legroom과 smart reclining 기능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투싼 이천이십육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탑재해 약 이백구십 마력의 힘을 발휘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의 조합으로 삼백오십 마력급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할 부분은 전기차 버전의 출시입니다. 일 회 충전으로 약 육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을 통해 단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세대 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도로와 도심 주행 모두에서 안정적이고 똑똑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모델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삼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사천오백만 원, 전기차 모델은 약 오천팔백만 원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최상위 트림과 옵션을 모두 추가한다면 칠천만 원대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혁신적인 기술이 담겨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현대 투싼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미래를 미리 만나는 경험, 그리고 드라이빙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앞으로 도로 위에서 가장 주목받을 차량이 될 이 차, 여러분은 어떤 모델을 선택하시겠습니까?